안녕하십니까. 착한 코다리 사장 박준석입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좋은 얘기를 이렇게 드렸으면 하는 욕심이 참 많다 보니까 오히려 어떤 주제 설정이 참 쉽지 않은데요. 그냥 편하게 순서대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제 마음속에 들은 5월 22일 2019년의 생각. 우선 신문을 보니까, 아침에 신문을 보니까 현대차 노조가 강성 노조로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좀 유연하게 좀 사고하는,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여지는 뭐죠? 자료, 신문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자동차 사업도 어떤 또 미래화, 또 전기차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또 있고, 또 중국이 내수 시장이 좀 어느 정도 차가면서 중국 자동차 회사들이 전 세계로 지금 약진을 하고 있고, 전기차 부분에서도 많이 뛰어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위기감, 그로 인한 국내차 생산업계의 어떤 축소, 인원 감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준비하고 같이 가지 않으면, 회사가 있어야 직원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직원도 있어야 회사가 있는, 서로 마찬가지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상생에 대해서 현대차 노조가 어느 정도 인정하고 같이 고민하는 모습에 대해서 기사에 나왔더라고요. 좋은 기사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노조와 회사가 따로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노조와 회사가 같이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임금 분야에서는 노동부에 이렇게 산하 이렇게 어떤 조사에 어떤 의뢰를 받은 그런 정부 조사에서 오늘자로 그런 처음으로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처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여지까지 그걸 모르나? 이렇게 폐업하는 가게가 많고 막 한데, 도매업, 소매업 분야에서 이렇게 최저임금법으로 인한 영향으로 인해서 고용자, 피고용자, 즉 직원들이 감소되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자료가 처음 나왔다 하더라고요. 참 느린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자영업자가 600만 명이라고 하는데, 600만 명이 한 명씩만 직원을 써도 600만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대기업에서 참 파급 효과가 크긴 하지만 그래도 대기업에서 일자리 만들어서 1000개, 10,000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자영업자들이 어떤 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직원을 고용하는 부분, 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부분에서 한 명씩만 써도 더 써도 600만 명을 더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부도 많이 고민해 주고 자영업자가 정말 살아날 수 있는 많이 좋아질 수 있는 부분에서 어떤 고용에 대한 부분에서도 어떤 임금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어느 정도 인정을 좀 하는 것 같긴 한데 또 모르죠. 뭐 법으로 또 딱 올려놓으면 어떻게 대책이 없지 않습니까? 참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 참 막막할 때가 좀 있더라고요. 어쨌든 그리고 또 저런 또 여러 가지 어떤 자료들 이런 것들 보고 하루 고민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어제는 그런 걸 올렸었거든요. 이렇게 영상을 어떤 우리 관리실과 또 이렇게 화장지 문제 뭐 그런 거 해서 다 없애버려서 우리 고객들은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 저도 그 설명하냐고 목이 아프고 하루 종일 한 400명 되는 사람들한테 일일이 화장지 가져가라 그리고 또 왜 설명 안 했냐고 화내는 고객한테 화장지 갖다 없어 다시 오는 분들 급한데 <laughs> 항의 듣고 이런 거 힘들었는데, 그래서 화장실에 원래 있던 부분에 이렇게 착한 코다리에 가시면 화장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라는 문구를 이렇게 붙여서 뭐 저희 집 오는 고객이든 우리 건물에 오는 고객이든 저희 집으로 오실 수 있게끔 와서 앞에다 이렇게 좀 두루마리 화장지를 여유 있게 한 2개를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언제든 쓰실 수 있게, 그럼으로 해서 우리 가게에 착한 코다리 이미지도 좋게 하고 또 저도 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는 확실하게 눈에 크게 보일 것 같아요. 그게 이렇게 문 옆에 나가는 옆에 이렇게 놓다 보니까 문만 보고 가시는 분들이 화장지 있는 거를 가져가시라는 문구를 못 보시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확실하게 들어오는 입구에 붙여놨으니까 잘 보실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난 게 있었는데, 어떤 아이디어가 딱 떠오른 다음에 바로 실행하지 않으면, 하루 이틀 내에 실행하지 않으면 그냥 묻혀버리는 아이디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냥 지워져 버리는 거죠. 제 기억 속에서. 실행이 절대 되지 않고. 근데 그 중에 너무 아까운 아이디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리는 주절주절 드리는 말씀 중에 그 말씀 하나 좀 포인트를 잡고 싶어요. 어떤 생각나는 아이디어가 있다면 바로 실행하라. 실행하지 않는 아이디어는 그냥 없는 것이고 없었던 것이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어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지만 어디 현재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안을 뽑아서 도출해서 바로 실행하는 것, 그것이 어떤 우리 또 사업하시는 자영업하시는 많은 사장님들께서 한번 해보셨으면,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떠오르실 겁니다. 우리 가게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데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누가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거 한번 해보면 좋겠다. 이런 생각 드시는 것들 있을 것입니다. 그런 것을 주저하지 마시고 어떤 시간을 정해놓고 뭐 오늘이 하루든가 뭐 시간을 정해놓고 그 시간 안에 할 수 있는 최선책을 도출하셔서 바로 실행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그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너무 정말로 잘 찍고 싶었거든요. <laughs> 그 욕심이 크니까 하여튼 생각도 많이 하고 신문도 읽을 수 있는 신문 다 읽고 했는데 오히려 좀 다른 때보다 좀 그런 것 같아요. 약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우리 인생도 뭔가 큰 걸 하려고 그리고 완벽하게 하려고 하고 뭐 하려고 할수록 오히려 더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좀 어떨 때는 바로바로 실행하고 생각난 것이 완벽하지 않지만 우선 해보고 또 수정하고 해보고 수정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아가는 것이 좋은 작품을 만들고 좋은 성과를 만드는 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